양치질 대충 1분 정도 하고 거품이 많이 나면 끝내셨죠? 논문에 의하면 꼼꼼하게 닦는다고 해도 30~40%는 꼭 빼먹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모든 치아를 닦는 양치법 꼭 습관을 들여주세요. 이 음성을 따라 하시면 치아 수명이 2배로 올라갑니다. 어금니는 한쪽에 4개, 앞니는 6개입니다. 왼쪽이 어금니 바깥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니 바깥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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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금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아래 어금니 바깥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니 바깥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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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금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왼쪽 아래 어금니 씹는 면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아래 어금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위 어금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위 어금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왼쪽 위 어금니 안쪽을 닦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위 앞니 안쪽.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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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 어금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아래 어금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래 앞니 안쪽. 여기는 잘 안 닦이는 부위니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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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왼쪽 아래 어금니 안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금니 맨 뒤는 잘 안 닦이는 부위라서 추가로 닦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윗니도 닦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으로 혀와 입천장을 닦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끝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 작은 습관이 평생 치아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내일 또 함께 하겠습니다.